이공이오 인천복지 BOOK 콘서트는 인천사회복지공동모금회의 지원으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부터 시작된 기획사업인 회전목마의 일환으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회전목마 사업은 사회복지 종사자들의 회복 탄력성을 높이고 전인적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관점과 마음을 여는 프로젝트입니다. 그리고 이 사업의 방향은 사회복지 현장의 성숙함을 향하고 있습니다. 사회복지 종사자의 생각과 가치, 경험과 문화는 단순히 개인에게 머무르지 않고 시민들에게 전달되는 서비스 속에 자연스럽게 반영된다는 점에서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회복지사가 인문학적 소양과 다양한 관점을 겸비하여 전인적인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그 기반을 마련하는 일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실은 우리가 사회복지사는 끊임없는 사람을 만나는 직업입니다. 그죠? 어, 사람을 만난다는 것은 온 우주가 같이 오는 것과 같은 것이다. 그러니까 그 한 분을 만나서 그분과 대화하고 때로는 그분의 문제를 풀어드리지만은 그분이 가지고 있는 문제는 온 우주의 문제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죠? 그만큼 소중한 삶이고 한 존재라는 것이 온 우주와도 같은데 그 온 우주를 대하는 방법에서는 우리가 다양하게 경험할 수 없는 부분들이 너무 많을 거고요. 그 다양한 경험들 속에서 그분의 어떤 사례들이나 아니면 그분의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는 자세가 되어야 되는데 그것을 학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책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바쁜 시간 내에 일가에 이렇게 시간 내셔서 같이 공부하시겠다고 오신 여러분들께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좋은 시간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서울대 보건대학원에서 일하고 있는 김승섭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시게 됐는데 뭐 그 작가로서 한번 소개를 좀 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나서 계속 공부를 하면서 논문을 많이 썼거든요. 뭐 사회에 대한, 사회적 고통에 대한 논문들을 많이 썼는데 아무도 읽지 않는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좋은 학술지에 출판이 됐는데 그것들을 필요로 할 수 있는 사회복지사분들, 행정가들, 정치인들, 시민들이 다 제가 국제학술지에 쓴 논문을 모르고 있더라고요. 변화를 생각하면서 고통에 대한 글을 썼는데 그걸 모른다는 걸 보고서 이렇게 계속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 연구나 제가 공부하는 분야의 좋은 연구들을 대중들에게 소개하는 작업들이 필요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글을 하나씩 썼었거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사람들이 작가라고 불러주고 그 글들이 모여서 여기저기서 자기 역할을 하는 것 같고요. 그 덕분에 여기까지 초대받아 온 것 같습니다.
아픔이 길이 되려면 책 읽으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 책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그 이 사회에 뭔가 센세이션한, 아, 우리가 어떤 원인을 볼 때는 그 원인의 원인까지 또 들여다봐야 돼 라고 하는 사회적 역학이라는 개념을 들고 나오셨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그런 것들을 담아내게 되셨는지, 그리고 아픔이 길이 되려면이라는 그 제목에 그 숨겨진 뜻 아니면은 뭐 내가 가지고 있었던 의도 이런 것들도 궁금했습니다.
우리가 볼 때 아, 저 환경이면은 이런 병이 발병하기 되게 쉬웠겠다라고 생각되는 환자들의 삶의 내용들이 있거든요. 근데 의사들은 할 수 있는 건 병원에 있으면서 그 환자한테 증상에 대한 처방약을 주고, 그럼 그 환자는 얼마 뒤에 좋아지면 다시 집으로 돌아가는데 그 집이 병의 원인이었던 거잖아요. 물론 그 순간만이라도 의미 있게 견딜 수 있게 해주는 것들이 중요한 일이긴 하지만 그렇게 알면서 또 보내는 것으로는 좀 성에 안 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렵긴 하겠지만은 좀 더 질병이 발생하는 근본적인 원인들에 대해서, 그 환경에 대해서 공부하고 연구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던 것 같고요. 세월호 생존학생 연구 총책임자였거든요. 안산 가서 살고 그랬었는데 세월호 참사 유가족들과 여기도 계시겠지만 함께 연대했던 시민분들이 연대해서 세월호 참사의 고통 속에서 한국 사회가 나아간 면이 분명히 있어요. 피해자의 권리라는 말도 처음 등장했고요. 피해자들이 함께 만나서 서로의 고통을 나눌 수 있는 공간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얘기들, 그런 것들을 보면서 한 사회가 어쩔 수 없이 혹은 의도치 않게 종종 견디기 어려운 고통들을 겪게 되는 건 있는데, 그것들을 고통을 고통으로 끝내지 않고 다음 세대는 같은 고통을 겪지 않도록, 겪더라도 좀 덜 아프도록 할 수 있는 움직임들이 세상 곳곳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들도 그런 것일 거고요. 그런 과정에 좀 기여할 수 있는 이야기면 좋겠다. 아픔이 길이 될 수 있는 과정에서 이 글들이 의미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역사는 사회적 약자의 고통과 희생에 의해 발전된다. 너무 아픈 말인 거예요. 그리고 사실 그런 사회적 약자하고 저희가 굉장히 가까이 있잖아요. 그래서 되게 슬프게 들리기도 하고 참 힘든 표현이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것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주신다면요.
이 공동체 안에서도 어떤 그런 자격 있는 시민, 인정받는 시민이라고 하는 존재가 있고 그 범주에서 벗어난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 벗어난 사람들의 목소리와 이야기들을 들었을 때 우리가 누구였는지 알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대한민국 곳곳에서 가장 험하고 힘든 일들은 지금은 점점 이주노동자들이 하고 있고 점점 더 그렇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가장 힘들고 가장 고통스러운 노동들이 그들에게 가고 있고 살아있어서도 사망률이 높고 죽고 나서도 겪는 어떤 이런 차별 같은 것들을 보다 보면은 그들의 고통이라고 하는 것들이 우리가 누구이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를 비추어주는 것들이 있어서 저는 그런 의미에서 약자 혹은 사회적으로 소외된 사람들의 목소리라고 하는 것들이 우리에게 이야기해주는 것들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연대의식 내지는 공동체의식 아니면 또 함께 살아가는 그런 동행자로서 어, 역할을 잘 하려면 어떤 노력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뭐 이렇게 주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몸과 마음이 에너지가 있어야 한다. 어느 시점부터는 여러분 이렇게 올바른 일을 하고 있다는 가치에 대한 확신만으로도 견딜 수 있었던 시간들이 언젠가부터는 그런 확신만으로는 견디기 어려운 시간들이 오더라고요. 내 일상의 소소한 즐거움들을 많이 만들어 놓고 그것들 속에서 내가 견딜 수 있게 내 삶을 구성하는 노력 있잖아요. 그런 지점들에 대한 것들이 중요하지 않을까.
앞으로 하고 싶으신 연구, 그러니까는 일적으로는 그게 궁금하고, 그리고 교수님 삶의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인가, 이것도 좀 같이 궁금합니다.
저는 이렇게 평범한 사람들이 초라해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 사람들이 자신에게 어떤 상처가 와서 싸울 때 그 싸움에서 밀리지 않으면 좋겠다. 한국 사회에서 내게 인연이 닿는 주제들 중에서 그런 지식의 불균형을 바꿀 수 있는데 기여하는 연구를 하고 싶다는 거고, 삶의 궁극적 지향 이런 거는 실은 잘 모르겠어요. 오히려 예전에는 막 이런저런 얘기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잘 모르겠습니다.
교수님에게 책의 의미는 어떤가요?
제가 그래도 뭔가 이렇게 아까 얘기했던 많은 일들을 겪으면서도 제가 생각하기에 스스로가 바닥 밑으로 내려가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건 십 대 후반, 이십 대 초반 내내 뭔가 좀 나은 사람이 되고 싶어서 읽었던 글들 있잖아요. 인간은 어떻게 살아야 하고 우리는 어떤 존재인가에 대한 좋은 책들을 읽었던면서 했던 고민들, 그 언어들이 남아있었기 때문인 것 같아요. 이십 대의 저의 독서에 저는 많이 빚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하루하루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분들 모두 평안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긴 시간 함께 해주신 김승섭 교수님께 큰 박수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이스김 정김경숙 작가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저는 마케터 어, 혹은 communicator로 한 삼십 년 정도 일을 했고 생활체육인으로 어, 이렇게 <laughs> 예, 운동 좋아해서 어, 하루에 두 시간 정도 아침에 검도하고 저녁 때 달리고 이렇게 운동하고 있습니다.
사실 평범하지 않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 과정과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드라마틱한 부분들이 있는데요. 커리어를 가져가시면서 어떻게 해서 일단은 책을 쓰게 되셨는지 궁금하고, 특히 저희가 요번에 최근에 읽었던 책은 다정함도 체력에서 나옵니다였거든요. 그래서 책을 쓰시게 된 계기, 그리고 그 책의 흐름들, 이런 얘기들 좀 먼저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어, 저는 책을 이렇게 쓰리라고 전혀 생각을 못했습니다. 지금 근데 <laughs> 갑자기 이제 쉰이 넘어서 네 권의 책을 어, 썼는데요. 어, 제가 쉰이 됐을 때 미국을 갔습니다. 커뮤니케이션 분야면 정말 이제 미국 친구들도 가장 말 잘하고 글 잘 쓴 애들이 모인 그 팀에 갔죠. 어, 오십 살 때 그렇게 가서 어, 하다 보니까 아, 일이 갱-, 생각보다 걱정했던 것보단 잘해서, 그리고 저는 약간 좀 느려요. 이렇게 막 빠릿빠릿한 사람은 아닌 것 같고, 어, 그래서 아, 그런 얘기를 좀 하고 싶었어요. 아, 쉰이 됐을 때, 어, 느려도 어, 늦은 나이는 없다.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서 이제 첫 책을 잘해서가 아니라 영어를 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좀, 음, 좀 방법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저의 영어 공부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제 인생에 또 갑작스러운 변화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구글에 있을 때 이제, 어, layoff 정리해고가 돼서, 어, 그리고 나서 저는 아, 이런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힘든 과정이지만 나한테 주어졌으니 이거를 좀 새롭게 활용해보자. 그래서 이제 이런저런 일을 하게 됐고, 그거를 또 아, 공유를 해보자라는 생각에 요 파란 책인 구글 임원에서 알바생이 되었습니다. 책을 썼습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내가 사람들이 그래요. 어, 로이스님 어떻게 정말 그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라고 되게 많이 놀라시고, 근데 또 생각해보니까 이게 어디서 이런 용기가 나왔는가, 근본, 근본, 근본을 따져보니까 체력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면 체력에 대해서 좀 책 써보자. 그래서 이제 제가 네 권의 책을 아, 내게 됐습니다.
사실은 국내에 있는 구글 코리아에서 일을 하신다고 할 때도 와, 우리가 어떻게 보면 되게 선망하는, 아니면 사람들이 되게 화려하고 좋은 직장이라고 생각하는 곳에서 일을 하셨는데 미국으로 스카웃이 되신 거예요. 미국 본사로. 그게 오십 넘어서였던 거고, 근데 하루아침에 <laughs> 갑자기 정리해고가 돼서 모든 일을 할 수 없게 됐을 때 일단 많이 말씀을 하셨겠지만 그때 심정이 어떠셨는지 궁금하고, 그 이후에 했던 활동들도 좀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이제 그 gap year라고 해서 일 년 반을 운전사도 하고 바리스타도 하고 마트에서 일하면서 만 명을 만났어요. 어, 물론 이제 스쳐간 사람도 있겠지만 만 명을 만나면서 아, 사실 사람한테 배우잖아요. 어, 어, 운전할 때는 백 살 넘은 노인분도 제가 이렇게 운전해 드리면서 어, 얘기도 하고서, 아, 저 사람은, 저분은 백 살 사시면서 어, 인생에서 뭐가 가장 중요할까? 뭐 이런 거 물어보면 툭툭 대답해 주시거든요. 저희도 왜 어, 우-, 택시 타면 모르는 사람한테 막 괜히 막 속, 다, 속내 다 내보이잖아요. 어, 그래서 운전하면서 굉장히 많은 것도 배웠고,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저한테 일 년 반은 굉장히 암울할 수도 있었던 그 시간이 지금 지나고 보면은 가장 버라이티하고 아마 저의 지금을 만들어준 그 시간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로이스님은 그냥 회복 탄력성이라든지 어떤 삶에 대한 긍정성이 어, 되게 높은 사람이구나.
회복 탄력성 생각하기도 이전에 그냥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 내가 이 나쁜 감정 속에 들어가기 싫고, 그러면 나를 바쁘게 몰아붙이고 내가 바쁠 때 나의 가치를 저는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저는 저 자신을 잘 알았던 것 같고 진단을 잘했고 그다음에 해결책을 그나마 단기적으로 줬던 것 같아요.
혹시 누군가가 나이 때문에 아니면 어떤 상황 때문에 이런 것 때문에 주저하고 있다면 어떤 이야기를 해주고 싶으신지.
네, 네. 저한테 motivation이 되는 건 뭐냐면, 이제 저도 이제 한 오십 년 이렇게 과거가 있다 보니까 나의 작은 성공들이 있잖아요. 나의 작은 성공들을 생각하면 그게 저한테 자신감이 되고, 어, 지난번에 했으니까 될 거야, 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실패를 해도 그 정말 실패는 없는 것 같아요. 실패는 없는 것 같고 항상 배울 수 있는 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로이스님은 체력을 이야기하시면서 다정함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렇다면 왜 다정함이라는 단어를 앞세우셨는지 그것도 궁금해요.
네.
아마 이 책에 대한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어떤 사람은 미팅 회의를 하기도 전에 막 속, 속에서 벌써 한숨이 나와. 막 그 기가 빨릴 것 같아. 그래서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근데 또 다른 사람은 막 얘기를 해도 막 에너지가 막 넘치고, 그러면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 키워야지 다정함도 나오고 친절함도 나오고 배려도 나오고 어떻게 보면 협업의 그런 능력도 나오고, 어, 또 사람들한테 듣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 듣는 그런 태도도 나오고, 그래서 아, 이게 체력이 일도 잘하게 해주지만 이런 인생의 태도도 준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난 이렇게 살고 싶다?
네.
이런 모습으로 남고 싶다라는 게 있다면.
네.
네.
뭐 여태까지는 어떻게 보면은 뭐 저, 저 자신을 위해서 많이 살아왔는데, 아, 제 이렇게 좀 임팩트를 주고 influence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고 싶다, 요런 게 하나가 있고, 이제 또 하나는 좀 거창해 보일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어제보단 오늘이 낫고 오늘보단 내일이 나아야 되는 이 세상이, 세상에서 살고 싶어요. 우리 애들이 사는 세상은 조금 더 좋았으면 좋겠고, 그러려면 기성세대로서 오늘 작은 일이라도 좀 해보자, 뭐 이런 게 좀 있, 있습니다.
로이스님에게는 책이 어떤 의미인지.
저는 이 우리 일할 때도 창의성이라는 게 어디서 뚝 떨어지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게 뭐, 뭐 생각하니 저 사람이 뭐 태어날 때부터 창의적이야 이런 건 아닌 것 같고, 저한테 책은 어, 저의 이런 한계점, 제한적인 생각을 넓히는 그런 굉장히 좋은 도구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여기 모여주신 우리 인천 사회복지사들에게 한마디 남겨주신다면.
네, 네. 우리가 사실 너무 좋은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한테 어, 너무 박하다? 이런 어떨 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 이런 좋은 일을 하니까 불평하면 안 될 것 같고, 좋은 일을 하니까 또 좋은 말만 해야 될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자신을 너무 몰아붙이기만 하고 친절하지 못하게 하고, 그래서 번아웃도 더 많이 오는 것 같고, 남한테 힘들다는 거 힘들다고 제대로 얘기도 못하는 것 같고, 어, 그런 것 같아서 어, 자기 자신한테 이렇게 친절하고 자기 자신을 좀 더 많이 돌아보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번아웃 같은 거 좀 덜 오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로이스 김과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